보통 한 5시쯤에는 일어납니다. 고무장갑이 큰 게 싫어가지고 속장갑을 항상 낍니다.
아, 이러면 잘 빠지는군요.
끼고. 그럼요. 그냥 빠지잖아요. <laughs> 계란 깨고 나면은 이제 뭐 이렇게 국물 질질 흘리면 이게 다 흘리고 더럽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죠. 매일 긍정 메시지를 들으면 되게 힐링되고 마음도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나는 용기를 가지고.
어,
라디오 많이 듣거든요. 팟빵 앱 같은 거 유용한 거 진짜 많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 강서구에 거주하는 주부입니다. 살림자랑의 4회차 에피소드에 출연했었고요. 벌써 1년이 됐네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의 일상 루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원래 불이 꺼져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보통 한 5시쯤에는 일어납니다.
새벽 5시요?
왜냐면, 네네. 옛날부터 좀 일찍 일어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예, 알람을 따로 맞추지 않고 일찍 일어나요. 저절로 눈이 떠지더라고요.
아, 진짜.
네네.
새벽 5시쯤이면 눈이 떠져요?
<laughs> 네네.
그러면 지금 이제 새벽 5시가 됐습니다.
네, 이제 일어나자마자 이제 이불을 갭니다. <laughs> 일단 이불을 개야 정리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불을 갭니다. 네. 이렇게 이불을 개고 이제 나가서 아침 준비를 합니다.
네.
이렇게 요리를 썩 잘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뭐 간단하게 하는 편이고, 보통 뭐 비빔밥이나 아니면 뭐 마파두부밥 뭐 이런 것처럼 이제 반찬이 많이 필요 없는 그런 것들 좀 주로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들 먼저 차려주고 나머지 가족들 한 6시 반 정도에 밥을 먹어요. 아들 밥을, 예. 여기가 반찬 칸이거든요.
네.
요거를 그냥 그대로 꺼내서 반찬이 이제, 예, 이 정도 꺼내고, 아들이 반찬을 많이 안 먹어요.
왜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거 덜어서 여기다 딱 놔주고 먹고 있으면서 이제 아들이랑 얘기를 하죠.
음.
왜냐면 아들이 아침에 나갔다 새벽에 나갔다 늦게 들어오니까 별로 이렇게 대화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럼 아들이랑 옆에서 이제 계속 수다 떨어요. 아들이 되게 다정다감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치웁니다. 6시 정도 되면 이제 나머지 가족들 이제 깨워야죠. 애들. <laughs> 남편.
아, 남편.
남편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뭐 이렇게 저희가 딸그닥거리고 그러면 좀 깨더라고요. 딸은 이제 빨리 일어나라고. <laughs> 빨리 일어나라고. 또 이제 여러 번 깨워야 돼요, 딸은. 예. 이제 설거지가 쌓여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설거지를 하는 거죠. 고무장갑이 큰 게 싫어가지고 좀 작은 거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뺄 때 잘 안 빠지잖아요. 그래서 속장갑을 항상 낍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러면 이제 잘 빠져요. 그래서 속장갑을 끼고, 네, 이거 끼고.
아, 이러면 잘 빠지는군요.
그럼요. 그냥 빠지잖아요. <laughs> 네.
그러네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이 뚝뚝 떨어질 거잖아요.
네.
걸어놓죠.
이건 여전히 이렇게 잘 있네요.
네, 네, 잘 있어요. 안 떨어지고. <laughs>
잠시만, 근데 이거는 번외 질문인데 <laughs> 이거 뭐예요?
네네. 이거 캡슐인데요. 계란 깨고 나면은 이제 뭐 이렇게 국물 질질 흘리면 이게 다 흘리고 더럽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죠.
오, 커피 캡슐 두 개를 이렇게 합친 거예요?
네, 글루건으로 중간에 붙인 거예요.
아, 해서 이렇게. 와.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부엌에서 주방에서 쓰레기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씁니다. <laughs> 이게 지금 네트망이거든요. 1,000원짜리 네트망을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해서, 예, 쓰레기통을 만들었어요.
우와.
왜냐면 제가 이걸 만드는 이유가 비닐을 좀 빨리 쓰려고요.
아.
제가 비닐을 여기 모아놨잖아요. 우유통에다가 모아놨잖아요.
네.
예. 근데 이게 잘 안 쓰고 계속 새 비닐을 쓰게 되니까 이게 계속 꽉꽉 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쓰려고 이걸 만들었어요. 여기다 이렇게 딱 버리면 되게 편해요. 예, 진짜 편해요. 그리고 안 보이잖아요, 밖에서. 여기다가 숨겨놓으면.
그러네요.
네. 이거 액체 세제를 쓰는데 따단! <laughs> 이런 대용량을 샀습니다. <laughs> 근데 이걸 하나 사면 되게 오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이소에서 1,500원 주고 거품형 이런 기구가, 예, 있더라고요.
디스펜서.
이거 1,500원이거든요. 주방 하나, 그 다음에 화장실 하나. 그럼 꽤 오래, 꽤 오래 써요.
이게 지금 주방 세제예요? 아니면 손비누예요?
아니, 손비누, 손비누.
아, 손비누.
예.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앞치마를 잘 안 합니다. 귀찮아서. 손 닦는 용입니다.
<laughs> 수건이 돼 있네요?
<laughs> 네, 별로 안 써요.
오, 잠시만, 이것도 마스크 아니에요?
맞아요. 쇼핑할 때 메모 뭐 두부 이렇게 써놓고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하고 마스크에다가 바로 꽂아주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세탁을 해야죠. 세탁은 제가 하는 기준은 세탁물이 쌓이면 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쌓였으니까 지금 속옷이나 뭐 이런 거는 여기다 걸어놓고 지금 세탁을 못했어요. <laughs> 아, 그럴까요?
돌려놓을까요, 하나? 네.
일단 물을, 원래는 세탁물 넣기 전에 물을 먼저 받아요. 그리고 저는 세탁 세제 많이 안 써요.
아.
예. 그리고 헹굼할 때 저는 구연산을 써요.
네.
구연산을 쓰면 소독도 되고, 예, 그리고 뭐 세탁 세제 찌꺼기 같은 게 이렇게 빨면은 뭐 허연 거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찌꺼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연산을 따뜻한 물에 녹여가지고 여기 섬유유연제 넣는 칸에다가 넣거든요. 네.
어? 아, 빨래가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걸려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후크입니다, 후크. 그리고 이건 세탁망이죠?
네.
세탁망에 걸어서.
한 8시 반 정도에 되면 이제 빨래가 다 되겠네요. 빨래 넣는 것까지 이제 8시 반 정도 되면 청소 제외한 집안일은 웬만큼 다 될 거예요. 물 웬만큼 빠졌으면 이제 행주로 닦은 거 이렇게 웬만큼 닦아서 그냥 넣어놓습니다.
바로 넣어주시나요?
네, 이렇게.
정리할 때 같은 거를 이렇게 일자로 넣어놓으면 뭐 뒤에 뭐가 있는지 안 봐도 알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네. 여기도 많이 비었습니다.
그러네요. 여기 원래 아이디어 상품들이 많았는데 심경의 변화가 있었나요?
많이 비었어요. 제가 살림은 잘 못하지만 이렇게 정리정돈된 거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정리를 했는데 물건이 많으니까 또 이렇게 나오는 것도 많고 그러니까 어질르고 정리하고 어질르고 정리하고. 그래서 저는 좀 살림하는데 시간을 좀 적게 쓰기 위해서 이제 비움을 시작했거든요. 정말 쓸데없는 거, 안 쓰는 물건들 있잖아요. 특히 소형가전. <laughs> 제가 옛날에 팔랑귀 시절에 깊은 생각 없이 샀잖아요. 근데 저희 집에서는 안 맞는 거예요. 정리해서 넣는 게 더 귀찮아요. 새로 물건을 살 때는 이제 웬만하면 안 사요. 저거 꼭 필요한가? 몇 번 생각해보고 그렇게 사게 되더라고요.
띵동띵동 하네요.
네네. 보통은 좀 빨래를 좀 불려요.
네.
처음에는 불릴 때는 온냉수 같이 해서 때가 좀 불 수 있도록 좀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온수비가 많이 나와서 <laughs> 급탕비가 많이 나와서 <laughs> 그냥 냉수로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이거는 제가 그 반려견 옷 널어두면 좋아요. 네, 여기다가 압축봉을 따로, 예, 설치를 해서 한 거라. 네. 여기도 손 닦는 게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곳곳에 이렇게 같이 해놓으셨네요.
근데 그 앞치마가 제일 좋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행주는 다 쓰고 여기도 압축봉이 있어서 여기다가 말려놓고.
여기서 잠깐, 정리마켓이 구독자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드디어 50만을 달성하였습니다. 구독자님에게 보답하고자 스피드랙 무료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정리와 스타일까지 한 번에 완성, 스피드랙 선반을 통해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집안 공간을 새롭게 스타일링 해보세요. 조립 걱정 없이 스피드랙만의 조립홀 디자인으로 쉽고 빠르게 조립이 가능하고 자유롭게 높낮이 조절해 수납할 물건의 크기에 맞춰 단의 위치를 조절하거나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정리마켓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에피소드 후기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50분에게 스피드랙 선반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단, 댓글과 구글폼즈 모두 다 작성하셔야 참여 가능하십니다. 여기서 끝나면 아쉽겠죠? 50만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3주간 스피드랙 홈던트 제품 한정 25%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글이나 관련 링크 참조해주세요. 앞으로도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는 정리마켓 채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반려견 저기 밥통이거든요.
이름이 뭐예요?
깜식입니다. 깜식이 여기 이제 물 있는지 없는지. 네, 여기는 사료통, 이거 타공보드 그건데 이거랑 이렇게 그냥 케이블 타이로 연결을 해가지고, 네, 좀 없어 보이긴 하지만 <laughs>
네. 케이블 타이가 하나, 둘, 셋, 넷. 구부려 놓으셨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잠깐 쉬어야죠. 다 설거지하고 다 했으니까 이제 커피 타임을 가지죠.
캡슐이에요?
그런 건 왜 찍으세요? <laughs>
<laughs> 리얼한 모습입니다. 리얼한.
네.
그런 건 왜 찍으세요? <laughs>
거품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니까요.
테마라고 하는
커피를 이제 타왔다 치고.
네, 커피를 타왔다 치고 이제 명상 앱이 있어요.
무료죠?
당연하죠. <laughs> 전 무료만 상대합니다. <laughs> 예, 1분짜리인데 매일 긍정 메시지를 들으면 되게 힐링되고 마음도 편안하고
네.
나는 용기를 가지고 내 삶의 방향을 선택하며 내적 열정을 실현한다.
좋더라고요. 커피 마시면서 이제 이거 듣고, 그리고 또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명상이 있어요. 매일 명상이 바뀌더라고요.
이거 명상 앱 이름 말해도 상관없겠죠, 이거?
이거 서울시에서 하는 건데?
아, 서울시에서 하는 거예요?
네네네.
알려주세요.
여기 손목 닥터라고 9988, 99세까지 팔팔하게 살자 해가지고 서울시에서 하는 건데 이게 걷기 앱이거든요.
아, 이거는 서울 시민만 가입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아하, 이런.
<laughs> 저는 섬유유연제 대신 구연산 써요.
네.
이게 섬유유연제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뜨거운 물을 좀 받아서 여기 마지막 헹굼 할 때, 예, 마지막 헹굼 할 때 여기 섬유유연제 칸에다가 이렇게 구연산수를 넣어줍니다.
네. 오.
그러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뭐 오후를 뭐 계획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빨래가 다 되는 동안 이제 노트북을 갖고 올까요? 노트북?
오, 예, 노트북. 아, 빨리 되는 동안 노트북 챙겨옵니다.
<laughs> 네네. 네. 제 소중한 노트북을 이제 <laughs> 켭니다.
<laughs> 잠시만요, 근데 이건 네트막 아니에요?
맞아요. 네트망이에요. 이거, 어이구야. 1,000원짜리 네트망입니다.
이게 노트북 거치대가 됐나요?
네. 구부려가지고, 네.
네.
앞에 한 칸으로 구부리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네.
오.
여기 높이에 맞춰서 그냥 구부리시면 돼요. 이거 지금 몇 년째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직 사이트 들어가서 뭐 일할 데 없나 <laughs> 그런 거 봅니다. <laughs> 근데 광탈했습니다. 광탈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네, 여기 들어오면 이제 여기에 오! 서울형 뉴딜 일자리 전통시장 매니저 사업. 아, 관악구구만. <laughs>
아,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예, 요런 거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나 구직 활동을 하잖아요. 근데 와, 이게 진짜 힘들구나. 최저시급 주는데도 취업하기 힘들구나. 그걸 진짜 뼈저리게 요새 느끼고 있습니다. 네. 밖에서 생각하는 나와 내가 생각하는 나, 내가 정말 매치가 <laughs> 차이가 많구나, 그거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일은 당장 시작 안 하더라도 할 수 있을 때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저처럼 후회가 좀 덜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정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리도 뭐 내가 정리 안 하면 누가 정리해요? 아무도 정리 안 하잖아요. <laughs> 마찬가지로 모든 일이 시도하면 네, 뭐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좋은 기회를 만날 수도 있으니까 한 살이 더 젊었을 때 꼭 준비를 미리미리 해두시면 좋으실 거예요. 이거 기억나시죠?
그게 나왔던 그림이.
<laughs> 아직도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틀에 한 번 청소하는데 한 5시쯤 청소를 해요. 밀대로. 여기다가 이제 습식 걸레 끼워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하면 진짜 먼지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리고 가끔 뭐 양말을 끼워서 청소를 하기도 합니다. 뭐 목 늘어난 거, 구멍 난 거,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요새 이제 겨울 동안 신었던 수면 양말, 그거 여기다 끼워가지고 청소하면 진짜 먼지 짱입니다. 먼지 진짜 많이 모여요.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뉴스 같은 거를 귀에 꽂고 그렇게 들어요. 그러면 이제 세상 돌아가는 그런 소식도 듣고, TV는 잘 안 봐요. 그래서 라디오 많이 듣거든요. 팟빵 앱 같은 거 유용한 거 진짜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금방 합니다. 네, 이렇게 청소를 하고, 네, 걸어줍니다.
다 걸어주고요. <laughs> 이거 꿀팁이죠, 이거. 이렇게 청소 끝났네요.
네.
이거 커피 캡슐 아닌가요?
네, 커피 캡슐. 이쁘지 않나요?
이걸 그냥 짜부시킨 거예요?
네, 발로 밟아요. 송곳으로 구멍 뚫은 다음에 하나하나 연결해서 연결, 예, 이쪽은 다, 첫 줄은 다 연결했어요.
연결, 연결.
옆에 사이사이를, 얘네들을. 얘는 따로따로. 따로따로인데 첫 줄은 다 연결. 소리가 듣기 참 좋더라고요, 저는. 알록달록 이쁘기도 하지만, 네, 소리도 좋아요.
그러네요.
식탁 밑에 이렇게 서랍을 놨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웬만한 건 다 이제 여기 필기도구 이렇게 있고, 이거 우유통입니다. 우유통 안에, 예, 우유깍 안에 커피홀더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우유값이네요.
그러니까 구획을 나눠가지고 이거 스테이플러를 찍었어요.
네네.
그래야 안 움직이니까. 이거 캘린더로 만든 건데, 그냥 캘린더가 이게 좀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게 인터넷에 치면 아마 다 나올 거예요, 방법이.
캘린더로 박스 만들기 치면 돼요?
네. 이거 하나하나 살려면 다 돈이잖아요, 사실. 네. 한눈에 보이고 꺼내 쓰기도 편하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과자 박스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약인데요.
오.
다이소 가면 마스킹 테이프 엄청 싸잖아요. 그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용도별로 이렇게 딱 해놓으면 딱 보고, 아, 무슨 약이 필요할 때, 이렇게, 아, 뭐? 딱딱 볼 수 있고, 하나하나 까서 볼 필요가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러네요. 잠시만요. 도마가 바뀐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도마 그대로 잘 있습니다.
<laughs> 도마입니다. 네. 안 떨어지고 잘 있죠? 네, 네.
네.
이거 댓글로 되게 문의를 많이 주셨더라고요. 이거 어디서 샀는지, 이거 단종됐는지.
네.
그래서 다이소 물건 찾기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그러니까 어느 지점 물건 딱 치고 어느 지점 하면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 다 알려주거든요. 앱을 깔지 않아도.
하고 나서 가야 헛걸음 안 한다.
네, 네, 네. 이 뒤에 이제 이게 있습니다. <laughs> 이 정도만 넣을게요. 이게 가습기 역할도 해주니까 좋더라고요. 제 비움의 최종 목적은 이제 딱 필요한 물건만 남겨서 살림하는데 시간 많이 안 쓰는 거. 그게 제 비움의 최종 목적입니다. 저 자신에 대해서 몰랐던 그런 루틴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돼서, 아, 내가 이 시간에 이런 일을 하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주부님들 보면 가족을 우선순위에 두시잖아요. 특히 자녀들. 본인도 챙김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요새 좀 손목이 아프거든요. 근데 인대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파 보니까 이거 뭐 행주 짜는 것도 되게 힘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살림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일단 건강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건강을 좀 챙기시면서 본인 챙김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친구들 만나거나 하면 보통 가족 얘기, 자식들 얘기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 스스로에 대한 얘기를 별로 안 해요. 그래서 뭔가 나를 잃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랜만에 이제 자기소개서 이런 거를 쓰는 기회를 가졌는데, 내가 어떤 사람이지? <laughs> 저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걸 좋아했지, 내가 이런 강점이 있었지. 그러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 본인을 위한 좀 투자를 조금 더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오랜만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요. 그리고 피디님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기 자신에게 한계를 긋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한계 긋지 말고 자기가 난 이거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라도 실천, 그러니까 도전해보세요. 그러면 좋은 기회가 반드시 찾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